초기 그리스도교에서 노래는 말과 한 호흡이었습니다. 시편과 기도문은 기억으로 전해졌고 음의 높낮이는 손짓과 호흡으로 익혔습니다. 성 이시도르는 말했습니다. 소리는 기억되지 않으면 사라진다. 구 세기 수사들은 네우마라는 기호로 그 흐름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악보가 정교해질수록 자유로운 숨결은 정확한 음높이와 고정된 리듬 속에 묶여갔습니다. 그리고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혁명은 수도원의 숨결을 멈추게 했습니다. 수도자들은 흩어지고 악보는 남았지만 그 안의 숨결과 기도의 자유는 잊혀졌습니다. 이 침묵 속에서 한 수도자가 다시 노래를 꿈꾸었습니다. 무너진 솔렘에서 돔 프로스페 게랑제는 하느님께 드리는 노래를 되살리고자 했습니다. 세기를 거듭하며 그레고리오 성가는 교회의 중심에서 서서히 물러났습니다. 초기의 자유로운 선율은 기록과 규범 속에 묶이며 노래하는 기도는 기보된 음악으로 변해 갔습니다. 십일 세기 노피네우마의 등장으로 오선보의 전신이 만들어졌습니다. 음악은 더 정교해졌지만 기도의 숨결은 사라졌습니다. 십이 세기 이후 다선 음악이 교회로 들어왔고 성가는 점점 공연의 음악처럼 변했습니다. 십삼 세기 노트르담 악파의 화려한 폴리포니는 단순한 선율을 뒤로 밀어냈습니다. 르네상스 시대의 복잡한 모방 양식, 십칠에서 십팔 세기 프랑스의 오케스트라 반주와 오페라 스타일은 성가를 무대의 언어로 만들었습니다. 프랑스 혁명은 마지막 남은 전통마저 끊어놓았습니다. 수도자들이 흩어지자 구전 전통과 살아있는 리듬은 함께 사라졌습니다. 악보는 남았지만 어떻게 노래해야 하는가는 잊혀졌습니다. 이때 무너진 솔렘 수도원의 한 수도자가 나타났습니다. 돔 프로스페 게랑제, 그는 교회의 기도를 되살리고자 했습니다. 천팔백삼십삼 년 게랑제는 폐허가 된 솔렘을 구입하고 교회의 영성을 회복하는 중심으로 삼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전례는 교회의 숨결이며 그 숨결 속에 노래가 산다.
성가를 하느님께 드리는 교회의 호흡으로 본 그에게 복원은 곧 교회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게랑제는 유럽 곳곳에서 옛 사본을 수집하고 비교하여 가장 순수한 형태의 선율을 찾아냈습니다. 그는 가장 오래된 것이 가장 순수하다는 원칙으로 학문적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그의 연구는 단순히 음정을 복원하는 작업이 아니었습니다. 게랑제는 성가의 본질을 기도의 리듬, 즉 자유로운 숨결 속의 말의 억양으로 보았습니다. 그는 라틴어의 자연스러운 운율을 되살리고자 했습니다. 그의 노력은 솔렘을 세계 복원의 중심지로 만들었고, 이 전통은 포티에, 모크로, 가자로 이어져 솔렘 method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게랑제의 복원은 악보의 교정이 아니라 성가의 생명을 되찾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많은 교회가 성가를 일정한 박자에 맞춰 기계적으로 노래했습니다. 게랑제는 그것을 단호하게 거부했습니다. 그에게 성가는 시간의 틀 안에 갇힌 음악이 아니라 말의 리듬으로 흐르는 기도였습니다. 설령 성가책이 완전하지 않더라도 올바른 전통의 원칙으로 부른다면 그 노래는 여전히 진실하다. 이 원칙 아래 그는 수도자들에게 라틴어의 자연스러운 운율과 호흡을 따라 노래하도록 가르쳤습니다. 리듬은 박자가 아니라 말의 의미에서 태어난다. 이것이 게랑제가 되살린 자유리듬의 정신이었습니다. 그의 제자들은 이 가르침을 이어받았습니다. 포티에는 성가의 리듬이 언어에서 비롯된다는 원칙을 세웠고, 모크로는 이를 음악적으로 체계화했습니다. 그들의 연구는 솔렘 method로 정립되어 오늘날까지 전 세계 수도원과 성당에서 성가의 표준 해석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게랑제가 되살린 것은 잃어버린 노래가 아니라 교회의 기도 그 자체였습니다. 그의 복원은 음악의 재현이 아니라 신앙의 회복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솔렘의 새벽은 그의 가르침처럼 기도와 노래로 시작됩니다.